그랜드? 35,000원? 내 말 맞지? 36,000원 정도 할 것 같다고. 왜냐면 6가지 맛이 24,000원 정도니까. 해피오더? 응? 해피오더면은 뭐야? 배달? 배달 영도? 배달이라는 건가? 잘했어요. 그죠, 그죠? 완전 요만큼 크고 요막 막 이래. 이렇게. 세 개가 더 들어가니까 뭐 더 크겠지? 와, 신기하다. 직접 가서는 못 사구나. 거기 통이 있어갖고 살 줄 알았더니. 아, 직접 가서는 못 사나 보다. 포인트 앱에서 좀 복잡하네. 근데 그거는 진짜 먹으면 배탈 나겠다. 커서. 어? 수제비 추워. 입이 지금 움직이지가 않아. 혀에 감각이 없어. 먹고 작은 통에다 덜어서 냉동실 넣어야겠다.
사케마다 아마 맛이 다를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진짜 도수 높은 것도 있고. 다 먹었다. 따뜻하게 먹는 것도 있잖아요. 아, 꼬치구이 너무 맛있지. 붕어빵이랑 타코야끼랑은 다르죠? 말 그대로 타코야끼는 문어가 들어가잖아요. 문어 자체도 비싸고, 그지? 짠. 타코야끼 맛있어. 파는 데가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없어서 못 먹지요. 다 먹었다. 어, 추워. 여기 팔에 닭살이 다 돋았어. 추워갖고. 추워, 추워. 손이 얼었어. 손 뻘겋게 얼었죠? 여긴 숟가락 짚고 있어서 그런데 여긴 손이 얼었어. 손 끝에가. 추워. 응. 어, 커피 한 잔 타갖고 올게. 옷을 하나 갖고 올까?
아, 나도 지금 여기가 다 얼었어. 입이 지금 안 움직여갖고 <laughs> 발음이 이상해요. 여기가 너무 차가워. 여기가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잔발 하나 갖고 와야겠어. 커피도 한 잔 타갖고 오고. 갖고 올게요. 오줌도 좀 누고 올게. 아우, 씨, 차가운 거 먹어서 그런지 오줌 매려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줌 싸고 올게. 갔다 올게요. 갖고 오겠습니다.